자, 여러분들과 함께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본문은 어, 한국교회 안에서 가장 그 오해하고 있는 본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어, 두 가지 부분에서 좀, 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가 여기 지금 또 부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부자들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나오죠. 이 본문도 그렇고, 뭐 그 전에, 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에 대해서 물었을 때 결국 예수님이 가진 것 다 팔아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그, 그 부자가 근심하면서 돌아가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뭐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가 들어가는 게 더 어렵다. 부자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오늘 또 보면, 어, 부자들이 이렇게 많이 헌금을 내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 일 절에 보면 부자들이 많이, 어, 헌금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과부의 헌금을 더 칭찬하시는 것처럼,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가난이 미덕이 되는 그런 이야기로 본문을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하나의 오해를 낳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하나의 이 오해가 무엇인가 하면, 이 과부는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드렸습니다. 그 렙돈이라고 하는 것이 노동자 하루의 품값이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노동자가 하루에 일을 하고 받는 품값이 이 한 데나리온인데, 그 데나리온의 백이십팔분의 일이 렙돈입니다. 그러니까 두 렙돈을 드렸으니까 육십사분의 일 정도를 드린 거죠. 노동자 하루의 품값에 육십사분의 일 정도를 드렸으니까 굳이 뭐 오늘날 이 돈으로 환산하자면 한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를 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돈을 예수님께서 평가하시기를 이 가난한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더 마-, 많이 넣었다. 왜냐하면, 어, 다른 사람들은 풍족한 중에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소유 생활비 전부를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넣은 거다. 뭐 이런, 어, 본문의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이것을 보면서, 어, 우리가 해석하기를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에 어, 우리의 전부를 드려야 된다. 우리가 가진 것에 전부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식의 어, 설교들이 많이 선포되었습니다. 특별히 뭐 부흥 강사분들이나 또 교회의 재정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런 설교들은 더 많이 이렇게 강하게 선포되었죠. 우리가 만약에 그렇게 해석을 한다면 이 본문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설교하는 목사님, 뭐 부흥 강사분이라 할지라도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지금 헌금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있을까요? 불가능한 이야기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굳이 이 사건을 지금 보여주면서 뭐 이 생활비 전부를 헌금하라 이런 어, 목적으로서 제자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걸까요? 그런데 지금까지 실질적으로 한국교회는 이런 식의 말씀이 선포되었단 말입니다. 이 가, 과부의 어떤 이 헌금이 생활비 전부를 드린 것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졌다, 이런 식으로 설교를 한 거죠. 누구도 실질적으로 그렇게 헌금을 할 수 없으면서 또 예수님의 의도도 그것이 정확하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설교가 함부로 선포되어진 것이죠. 그만큼 우리가 어떤 말씀 따로 또 생활 따로 이런 현실 따로 이런 생활들을 했기 때문에 이런 말씀들이 이렇게 쉽게 선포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깊은 고민을 하지 못한 거죠. 그런데 이 본문을 제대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이 본문 앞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인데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니라 하시니라. 종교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에게 굉장히 칭찬을 받고 높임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어, 그래서 항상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그 잔치에 가도 뭐 윗자리에 앉고요. 또 뭐 어디에 앉든지 간에 뭐 높은 자리, 사람들에게 뛰는 자리, 이런 자리에 앉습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명예도 있고, 뭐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떤 칭찬받는, 어, 그런 뭐 높은 자리에 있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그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종교적인 명예나 또 권력이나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는 재물도 상당했습니다. 부했습니다. 부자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느냐? 사십 절에 보니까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이들은 과부들에게 종교적 열심을 강조합니다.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된다. 하나님 앞에 다 드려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라는 식으로 설교하고 강조합니다. 그런 게 바른 신앙생활이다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과부들에게까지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부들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얼마 안 되는 재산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바쳐버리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치다 보니까 남은 것이 이제는 두 렙돈도 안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 종교 지도자들이 과부의 가산까지 다 삼켜서 실질적으로 배를 부르고 부자가 된 것은 자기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배부르게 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자기들을 배부르는 데 쓰고 성전을 화려하게 하는 데 썼던 것입니다. 성전의 외형을 포장하고 자기들의 어떤 종교적 이익, 이 종교 생활을 통해서 종교 이익을 착취하는 데 쓰면서 자부들의, 과부들의 가산까지도 그렇게 다 뺏어먹는 그런 악한 자들이 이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 이야기가 바로 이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지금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하시려고 하시는 말씀이 뭐냐? 지금 이 유대교가 가지는 종교적 시스템의 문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종교적 시스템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고발의 내용은 과부의 가산까지도 삼키는, 그래서 과부의 전 재산을 드릴 수밖에 없는, 이후에 이 과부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 내용이 안 나와 있어요. 생활비 전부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 이 종교 지도자들이 과부의 가산을 다 삼켜서 생활비 전부를 드렸는데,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생활해야 됩니까? 내용이 안 나와 있어요. 악순환이겠죠.
이제는 뭐 또 이 사람, 이 여인들이, 이 과부가 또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는지 심각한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는 것입니다. 계속된 악순환입니다. 조그만 물질이 생기면 이 물질을 이 종교 지도자들이 다 빼앗아갑니다. 종교적 열심을 내라는 명목으로 빼앗아가고, 그러면 또 이 여인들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치고 난 다음에 또 삶으로 돌아가면은 먹고 사는 문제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이런 종교적 악순환, 이런 종교적 잘못된 시스템, 이것을 예수님이 고발하고 있는 거죠. 결국 이것이 깨어져야, 이것이 깨어져야 유대교가 건강한 그런 어떤 종교로 다시 거듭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될 수 있는데 안 깨어져요. 이게 철옹성과 같습니다. 결국은 이 서기관들은 과부들에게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치라고 말하면서 자기들은 바쳐봐야 부자이기 때문에 여전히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구약에는 어떻게 말을 했습니까? 가난한 과부들, 고아들 돌보라고 그랬잖아요. 오히려 서기관들이, 오히려 뭐 바리새인들이, 또 사두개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적극적으로 돌보고 보살펴야 될, 자기들의 어떤 물질을 사용해서라도 돌봐야 될 고아와 과부들을 오히려 이 종교라는 이름을 가지고, 명목을 가지고 그들의 남은 재산까지도 다 빼앗아 버리는, 그들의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열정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배를 채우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드려도 자기들은 충분히 먹고 살 정도의 그런 물질이 남아있는 잘못된 지금 이 종교 시스템을 예수님은 철저하게 고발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도 이런 일이 얼마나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까? 무슨 부흥회 때마다 부흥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하, 신앙적으로 막 사람들을 어, 마음을 흔들어서 감동시켜서 결국은 할머니 쌈짓돈까지 다 어, 끄집어내게 만들고, 정말 뭐 장사해서 힘들게 벌었던 돈까지도 다 쏟아붓게 만들고, 그래서 한국교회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건물을 화려하게 짓고 리모델링하고, 그리고 또 담임 목사의 월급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그래서 담임 목사가 좋은 집에 살게 되고 좋은 차를 타게 되어지고, 근데 그 교회에 살고 있는 고아나 과부나 가난한 자들은 계속해서 더 가난의 악순환을 겪으면서도, 그런 가난의 악순환 속에서도 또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또 것들을 드리고, 그리고 또 생활로 돌아오면 생활이 너무나 힘들어서 또 고민하고 씨름하고, 그런데 교회는 그런 자들을 돌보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교회를 크게 하고 더 교회를 확장시키는데 몰두하고, 또 뭐 담임 목사의 어떤 월급은 더 올라가고, 이런 잘못된 구조로 잘못된 종교 시스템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 이것이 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철옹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한 교회를 다니지만 아이러니하게 섬겨야 될 담임 목사는 더 배부르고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정말 섬김을 받아야 될 고아나 과부들은 철저하게 외면당하면서 오히려 교회 안에서 가난하다고 어, 소외당하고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이런 아이러니한 구조들이 끊임없이 양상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모습을 보시면서 얼마나 안타까우셨을까요? 서기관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있고, 과부는 그 서기관의 말을 듣고 그래도 순수한 마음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두 렙돈을 드리고 있는데, 이 구조적인 문제를 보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우셨을까요? 오늘날 한국교회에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담임 목사 중심으로 가면서 교회 세습의 문제가 끊이지 않고, 뭐 헌금 강요를 통해서 건축이나 이런 것을 통해 교회는 점점 커지고 있지만, 교회 안에 가난한 자들, 세상에 소외된 자들은 교회가 돌보지 못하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예수님의 마음을 좀 깊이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뭐 한 개인의 신앙 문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뭐 복음에 순종하고 이런 모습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교회의 구조적인 문제가 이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교회의 구조적인 문제를 깨지 못하면은 결국은 한 사람의 헌신과 한 사람의 어떤 희생이 오히려 더 악순환적인 문제를 일으키기만 하는, 과부가 두 렙돈을 드리지만 실질적으로 이 유대교의 잘못된 부분들은 깨어지지가 않는 이런 악순환의 연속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한국교회가 살아나기를 기도한다면 한 사람의 개인적인 열심, 기도, 뭐 또 성경 연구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는 무엇인가를 깊이 고민하고 함께 이런 문제를 깨트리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몸부림들이 일어날 때에 다시 한번 한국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